다음 걸로 넘어가겠습니다. 미국 트럼프 대통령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문재인 대통령 소식도 잘 안 나와서 기사를 하나 <laughs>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너무 안 써, 너무.
네.
예.
동아일보입니다.
네. 문 대통령 삼바 셀트리온 통큰 투자 감사. 문재인 대통령은 18일 이제 대한민국은 바이오 의약품 생산 기지를 넘어 바이오 산업 강국으로 도약할 것이라며 바이오 산업 육성을 위한 정부의 적극적인 지원 의지를 밝혔다. 문 대통령은 이날 인천 송도 연세대 국제캠퍼스에서 열린 대한민국 바이오 산업 행사에서 우리가 바이오 산업에 힘을 쏟아야 할 이유는 분명하다. 우리가 잘할 수 있는 미래 산업이기 때문이라며 이같이 밝혔다. 문 대통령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백신과 치료제 개발에 진척을 보여 빠르면 올해 말부터 항체 치료제와 혈장 치료제를 시장에 선보일 수 있을 것이라며 2025년까지 민간과 함께 4만 7천여 명의 바이오 산업 인재를 양성하겠다. 연 1조 원 이상의 매출을 올리는 블록버스터 신약 개발을 적극 돕겠다고 강조했다.
이 문 대통령이 지금 코로나 백신 관련해가지고 올해 말부터 항체 치료제와 혈장 치료제를 시장에 선보일 수 있을 것이라고 했는데, 저는 뭐 우리나라가 지금 개발한다 이런 기사 저 잘 못 찾았거든요.
음,
근데 예.
아니요, 그 총리도 얘기했고 보건당국 담당자도 국내 모 기업이 6종의 변종 바이러스에 전부 효과가 있는 혈청
음,
음,
관련된 치료제를 현재 임상 완료했다라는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원래는 이제 내년 초에 보급할 수 있을 것이다 그랬는데 그게 좀 땡겨진 느낌인 거고, 사실 그 회사가 셀트리온입니다.
음,
셀트리온.
예, 주식 아는 사람들은 다 아는데, 예, 정작
음,
음, 음,
중요한 거는 이게 다른 나라에서 쓰이고 있는 어떤 뭐 DNA 변형 관련, RNA 변형 관련된 치료제가 아니라 혈청으로 만든 치료제라는 거예요. 이 혈청을 제공하는 사람이 누구냐면 초창기 때 우한에서 우한 폐렴을 비롯해서 이제 그 당시 막 전염이 확대되기 시작했을 때 그 안에서 이제 치료받고 결과가 좋아졌던 분들이 자진해갖고 본인의 혈청을 제공을 했어요.
음,
근데 이 혈청 제공이라는 게 한 번에 끝나는 게 아니거든요. 여러 차례 가갖고 계속해서 이거를 뽑아줘야 돼. 근데 이제 그러한 그 제공 과정을 거쳐가지고 한국인의 체질에 맞는, 그러니까 한국 사람한테 효능성이 있는 혈청 치료제들을 발견한 거죠. 사실은 혈청 인자를 발견한 거고, 이걸 배양을 통해 가지고 치료제로 만들고 있는데 이게 6개 변종 코로나에 전부 다 효과가 있다라는 게 확인이 됐기 때문에 사실 이게 100% 효과 있는 사실상의 세계 최초의 치료제인 겁니다.
음.
그러니까 지금 백신은 무슨 예방 효과가 95%다라고 얘기하는데, 그러면 내가 공개적으로 감기 걸렸을 때 100% 걸리는 게 아니라 그러면 이게 백신 탓인지 내 건강 탓인지 모르잖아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예방 효과는 크게 의미가 없다고 저는 사실 생각해요.
치료 효과가 뛰어날 수 있는 백신이 만들어지게 된다고 하면, 물론 이제 선처리를 해갖고 예방 자체도 되면 모르겠지만, 우린 섣불리 이게 예방 효과가 있다고 말하지 않는다는 거야.
음, 음.
치료제다.
치료제.
치료제라고 시중에서 신중하게 접근하고 있고, 부작용이 가장 적을 수 있는 혈청을 통한 치료제라는 의미에서 이게 굉장히 큰 의미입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이게 성공한다고 치면요, 어떤 나라도 지금 제대로 된 삼상도 거치지 않고 막 마구잡이로 승인만 빨리 얻어내가지고 독이 될지 물이 될지 모르는 이 백신을 맞고 있는 이런 방식에서 우리나라 치료제 개발이 효과만 했다면 우리 치료제가 훨씬 더 시장을 빠르게 장악할 것으로 보여요.
근데 언론에는 우리 치료제 얘기는 거의 없고.
아니, 이게 언론 자체에서는 이게 광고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셀트리온 이걸 했다라는 거는 직접 쓰진 않겠지.
어. 아니, 근데 보세요. 그러면 광고 아니라면 지금 화이자가 연내 FDA 이게 승인이 가능하다는 기사가 있거든요. 이게 뉴시스 기사인데요.
그러니까 그거는 지네들이 아직 임상에 대한 어떤 검증을 넓게 하지 않고 지금 있는 상황에서 그냥 뭐라 그러나 검증 걸쳐 없이 일단 판매 승인을 해주세요.
네. 네.
일단 팔고 봅시다라는 건데 이걸 미국이 받아들인다는 거야. 왜냐면 이제 워낙 많이 죽었다고도 하고 확진자가 하루에 몇만 명씩 나오는 상황이 되니까 그럴 수 있는 거거든.
음.
그래서 오히려 우리나라에서 이런 이제 치료제나 이런 게 나왔다는 사실 자체가 오히려 대서특필 돼야 되는데 우리 언론은 나라 좋은 꼴을 보여주질 않으니까.
그러니까. 그리고 이게 문 대통령이 가서 이런 연설까지 했는데 사실 박근혜 때였다면 이런 연설했으면 나는 일면에 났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게 다 일면에 놨겠죠. 다 일면에.
예. 왜냐면 이게 우리나라 최초라면서요. 그러면 자랑해야지.
그리고 이제 이런 부분도 있어요.
어.
코로나가 처음에 들어가면 이 후두부, 이 목이 있는 데서 기관지나 이런 걸 통해서 이제 염증을 일으킨단 말이에요. 그 염증 반응이 확산이 되면 이제 합병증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코로나 자체가 사람을 죽인다기보다는 이 합병증이 사람을 죽인다고 봐야 되거든.
합병증. 독감도 그렇죠, 사실은.
예. 그래서 기존에 이제 그 전혀 질병이 없었던 사람인 경우에는 대부분 털고 일어나는데 기저질환이 있거나 저항력이 떨어진 노인이나 이런 사람들은 이제 더 심각해진 상황으로 진척이 돼버리기 때문에 죽는다는 건데, 이거를 예방하기 위해서 세트로 같이 들어가야 되는 게 조기 진단이 가능한 진단
음.
진단키트.
키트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진단 키트 기술로 세계 최고를 가고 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진단키트 기술과 이 치료제가 합쳐지게 되면 좀 더 효율적인 진단과 사전 치료가 가능하다.
음.
그래서 이 사람들의 사망률을 혁신적으로 낮출 수 있다. 이렇게 봐야 되는 거고요.
중증 환자나 이제 완전히 거의 그 사망 직전에 이런 혼수 상태, 코마에 빠져 있는 사람한테까지 이게 100% 낫는다라고 보기엔 무리가 있죠, 그거는. 하지만 초기 증상 환자들을 빠르게 찾아내고 이들을 치료해서 중증 환자로 넘어가지 않게끔 할 수 있는 수준의 치료제만 해도 충분히 효용성이 있고 중요한 발명이다라고 얘기를 해야 된다는 걸로 봅니다.
해야 되는데 안 하고 있다.
당연한 거죠. 네.
왜 안 할까요? 정부를 칭찬하기 싫어서?
늘 그런 거지.
<laughs>
우리 경제 잘 된다 죽어도 말 못하고, 우리 수출 잘 된다 죽어도 말 못하고, 우리 성장률 4분기에 플러스로 전환시킬 수도 있다 이런 얘기 못해요.
왜 말을 못해? 어,
지금 우리나라가 얼마나 호황이냐면요, 수출을 해야 되는데 배가 없어요. 배가.
배가 없다.
예, 운임을 2배로 줘도 지금 물건을 실어보낼 컨테이너 배를 못 찾고 있는 상황이라니까요.
아,
이 정도까지 대규모로 수출이 늘었어요. 지금 블랙 프라이데이 관련해서 크리스마스까지 해갖고 미국을 비롯한 서구권에서 엄청난 주문들이 한국으로 들어오고 있는데 이것들을 지금 물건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못 보내줄 상황이라서 지금 우리 중소기업들이 국가에다 계속 욕을 하고 있는 거야. 그래서 이 선사들을 이제 쥐고 있는 큰 세계 선사 그룹들이 전부 이제 중국하고 계약되어 있는 계약 물량을 몰아주고 있거든.
음.
그걸 빼갖고 우리한테 좀 주세요라고 하는데 중국이 그 꼴은 못 보지.
<laughs>
놀아도 못 준다.
그래, 놀려도 빈 배를 보내는 한이 있어도 니들 거는 안 실어주지.
한이 있어도
지금 이러고 있는 상황이 정도란 말이야.
헐, 헐, 참, 좀 신기하네요.
네.
네.
네. 근데 문재인 대통령 기사가 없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 기사 바로 이어서 삼성바이오로직스 기사가 이어 나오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이것마저도 사실은 삼성 얘기를 하기 위해서 문재인 <laughs> 대통령이 필요했던 게
그렇지. 이건 삼성
아,
아닌가.
칭찬을 하는 거지 문재인 대통령 칭찬을 하기 위한 기사 아닌 거야.
그러니까 여기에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이날 인천 송도 공장의 제4공장 착공식을 가졌다.
어,
총 1조 7천억 원을 투자해 짓는 이 공장은 2023년 본격 가동 시 1,800여 명의 일자리 창출이 예상된다. 참 친절하게 다 설명을 해주죠.
네. 보도 자료, 네.
업계에서는 제4공장을 통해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위탁 생산 분야에서 초격차 경쟁력을 가지게 될 것으로 보고 있다.
사실 이게 삼바가 처음 시작했을 때요. 송도 공장 지을 때 세계 최대 생산 규모를 벌린다라고 떠들썩하게 얘기를 했어요. 근데 공장 착공 예정을 점점 늦춰왔습니다. 왜냐면 물량을 충분하게 확보하지 못할 거라는 예상들이 많았고, 어차피 이제 원천 생산 물질을 갖고, 이게 특허를 갖고 있는 게 아니라 전부 복제약 내지는 이제 복제를 하더라도 유전자 복제는 좀 달라요. 같은 방식으로 가는 게 아니라 변형을 시켜갖고 똑같은 약성을 내게 만드는 기술인데 거기에 대한 일종의 이제 한국의 기술력 같은 것들이 크게 확인되지 않는 시점이었을 때 이러한 이제 투자 계획을 내놨을 때만 해도 이게 너무 말하자면 오버하는 거 아니냐, 오버 투자가 아니냐 이런 얘기가 있었어요.
음,
근데 막상 이 코로나를 통해 갖고 백신 수요가 엄청나게 늘어나면서 지금 전 세계에서 백신에 대한 생산 자체를 전부 대한민국으로 들고 오고 있습니다. 그 와중에 이제 발빠르게 준공에 성공했던 SK바이오팜이 지금 굉장히 큰 수혜를 보고 있는 거고요. 지금 이 이외에도 중국은 자체적으로 아마 생산을 하겠습니다만 러시아 같은 경우에도 전부 우리나라에서 백신을 위탁 생산하겠다는 계획을 밝힌 바 있고, 영국 같은 경우에 아스트라제네카 같은 경우에도 100% 한국을 통해서 생산을 하게 되는 거고요. 또 한국이 자체적으로 만들어내는 치료제라든지 관련된 뭐 여러 의약품들을 만들어서 바이오 산업 안에서 한국이 생산 기지로서 1위로 뛰어오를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음,
이게 가능한 게 뭐냐면 일단 우리가 기술이 좋고 뭐 이런 부분도 있겠습니다만 이 바이오 산업을 하기 위해 가장 필요로 한 일종의 배양액 같은 게 있어요. 단백질 중합체라 그러는데 이러한 제품들을 만들고 이걸 담아내는 일종의 그러니까 이 바이오는 살아있는 균이기 때문에 이들을 저장하고 배양해낼 수 있는 일종의 보관 장치인 건데 여기에 대한 투자가 빠르게 이루어졌어요.
음,
왜? 중국이 이거를 독점하고 있는 상황에서 계속해서 가격을 올렸거든.
음.
그리고 사드가 일어나면서 거기에 대한 물품 조달이 쉽지 않을 거다라는 예상이 되면서 이 부분에 국내 업체들이 집중적으로 투자를 했어. 그리고 또 발빠른 게 뭐냐면 이러한 백신들이나 의약품을 수송하기 위한 제반시설들에 빨리 투자를 했어요. 이건 질병관리본부 요청한 겁니다. 외국에서 갖고 오든 우리가 만들어서 유통을 하든 우리가 백신이나 이런 바이오 약품들에 대한 운송이나 이런 것들, 보관 같은 것들을 할 수 있는 기술에 투자해 주십시오라고 계속 요구를 하는 바람에 우리나라가 유일하게 양대 항공사가 전부 다 저온 백신 같은 특수 약품을 이송할 수 있는 면허를 받아낸 것도 그 이유 때문인 거고요. 그와 관련해서 지금 뭐 냉각 시설이라든지 냉각 수송 시설들에 대한 기술이 전 세계에서 1위로 돼 있는 것도 사실은 그때부터 준비를 했기 때문이란 말이에요.
아유, 질병관리청이 잘했네요, 그러면.
그러니까 질병관리청은 이미 이런 일이 있기 2년, 3년 전부터 거기에 대비한 기본 인프라들을 국내에 있는 중소기업들하고 계속 준비를 해왔는데 이게 이번에 코로나 상황을 통해 갖고 한꺼번에 시너지로 빵 터져버린 거죠.
음.
초호황으로 갈 수 있는 상황이 된 겁니다.
그럼 우리 정부 칭찬을 해줘야지, 참. 네.
그러니까 안 한다니까.
<laughs> 아, 참.
네.
남성 패션의 꽃은 넥타이입니다. 19세기 영국의 대표적인 댄디보이였던 오스카 와일드는 잘 맨 넥타이는 삶에서 성실함의 첫 걸음이다 라고까지 했습니다. 자, 하지만 목을 조이는 넥타이는 답답해서 당장이라도 풀고만 싶은 물건이죠. 하지만 전혀 새로운 개념의 넥타이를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쉽고 간편하게 착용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넥타이를 매는 것을 어려워합니다. 길기도 하고 짧기도 하고 심지어 넥타이 매는 법도 잊어버릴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클립이 부착된 와이셔츠와 브릿지에 매어진 넥타이만 준비되면 아주 쉽게 착용할 수 있습니다. 타이 브릿지는 쉽고 간편하며 단정하고 품위 있게 착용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편안합니다. 일반적으로 넥타이를 매면 답답함을 느끼게 되는데요. 과학적인 근거가 있습니다. 넥타이를 매면 두뇌로 가는 혈액량이 7.5% 감소된다고 하는데요. 따라서 산소 호흡량이 감소되고 특히 두뇌 회전 능력은 15%나 떨어집니다. 따라서 고도의 집중력과 사고력을 요구하는 업무를 수행하면서 두뇌 회전 능력을 15% 떨어뜨리는 넥타이를 매는 것은 넌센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타이 브릿지는 목을 조이지 않습니다. 집중력과 사고력을 떨어뜨리지 않으면서도 답답하지 않고 하루 종일 착용해도 갑갑하지 않습니다. 세 번째, 덥지 않고 시원합니다. 이 넥타이를 매면 체감 온도가 2도 상승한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에너지 절감을 위해서 여름철에는 넥타이를 매지 말자는 캠페인을 하는 거죠. 환경부는 만일 모든 사무실에서 실내 냉방 온도를 2도 올리면 전력 사용량을 17% 줄일 수 있고 약 3천억 원의 비용을 절감할 수 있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타이 브릿지는 시원합니다. 타이 브릿지는 쾌적합니다. 건강도 지키고 에너지도 절감하는 넥타이, 목을 조이는 넥타이에서 목을 자유롭게 하는 넥타이, 타이 브릿지입니다.
목을 조여주거나 답답하거나 더운 느낌이 없는 35,000원에 송작가TV 보고 구매했다고 메모를 남기시는 분한테 사은품으로 제가 넥타이를 뺏어낸 거예요.
전혀, 예.
여러분. 송작가 개인의 피땀 눈물을. 어떤 미용의 마지막 한 단계는 얼굴 아니겠습니까? 코엔자임 마스크팩 20종 세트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인증해 주시면 주소하고 전화번호는 꼭 보내주세요. 메일 밑에 보이시죠? 제가 코로나 초기에 그런 얘기 한 적이 있어요.
네, 참. 답답하네. 아.
자, 이제 우리나라 대박이다. 연말쯤 가면 아마 이와 관련된 수출액이 최소 100억 달러에서 200억 달러를 초과할 거다 그랬는데 이미 초과를 지나서 그 이상의 성과를 올리고 있고 여기하고 연결된 시너지 효과들이 계속 커지고 있단 말이에요. 이건 나라가 방역을 잘했고 준비를 잘했고 거기에 맞춰서 협업 시스템이 완벽하게 이루어졌기 때문에 가능한 거였거든. 근데 이 기반에 대해서 삼성만 칭찬해서는 안 된다는 거야.
이걸 만들어낸 국가의 혜안과 질병관리청의 준비, 그리고 거기에 같이 투자를 해준 기업들을 같이 칭찬해줘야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근데 이 기사는 삼성을 칭찬하기 위해서 대통령을 데려온 거네요.
그런 거죠. 쉽게 말해서 기업이 다 해놓으니까 대통령이 와서 지금 숟갈 얹었다 이거거든.
어, 숟가락 얹었다. 허허, 참.
아이고.
짜증납니다.
답답하네요.
예.
그렇습니다. 이거는 여기까지 할까요?
일단 이제 자꾸 우리 언론이 짜증나는 게 모더나도 미리 선매를 안 했고 화이자도 선매를 안 했기 때문에 국민이 활용할 백신이 없다 이러면서 우리나라 준비가 개판이다 이러고 얘기하는데 일본은 벌써 인구가 두 번 맞을 수 있는 물량을 샀다는데 사실 그거 나는 그 일종의 굉장히 위험한 국민들을 이용한 이거 뭐라 그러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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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일본은 샀다는데, 이러면서. 네.
실험? 인체 실험이라고 나는 생각이 돼요.
아,
지네들도 스스로 삼상 임상에 대한 게 부족한데 보통 2년 동안, 2년에서 5년 동안 해야 되는 이 임상을 급하니까 하지 말고 그냥 합시다 해놓고 만들어가지고 일본 애들한테 다 맞췄어. 근데 일본 국민들 1억 3천만 명, 1억 2,500만 명 다 맞았다고 치자고. 그 안에서 치사율 올라가면서 막 부작용 나고 사람 지금 누가 책임질 건데?
아이고, 참.
걔들은 어차피 올림픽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이상한 명분 때문에 강제로 이거를 맞게끔 하려고 할지 모르지만 우리나라에서는 그런 방식으로는 안 한다는 거야.
나 강제로 맞으라 그러면 난 방귀 들 거야.
음,
저항하고. 응.
그리고 우린 그럴 필요도 없어요. 물론 지금 발생자, 그러니까 환자 발생자 수가 검진자 수 300이 넘고 있다 그러면서 이제 막 호들갑을 떨고 있는데 우리요 500 넘어 1000 가까이 갔던 것도 끌어내린 사람들이야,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다만 그때에 비해서는 지금께 전염성이 너무 강해요.
음.
그리고 이게 이제 젊은이들을 통해서 많이 감염이 되고 있는 게 연령층이 많이 낮아졌던 거야. 이게 활동력이 좋고 감염력이 좋은 젊은이들이 이걸 뿌리고 있기 때문에 조금 이게 이제 수도권에서 이게 안 줄어들고 있는 게 있는데 그래도 어차피 우리는 막아낼 수 있어요.
아,
그리고 그 사람들이 환자로 전환되기 전에 이 사람들을 치료하는 노하우도 대한민국이 가장 뛰어나지 않습니까?
음,
세계에서 가장 치명률 낮은 나라가 대한민국이에요.
그렇죠.
많이도 안 나오지만 그 사람들이 죽지도 않는 나라가 대한민국이라니까.
음,
그런 얘기 왜 한 번도 안 해주냐고.
그렇습니다. 일본은 또 이제 올림픽 때문에라도 이걸 어떻게 해야 된다는 생각이 있으니까 약간 급한 거 아닐까요? 뭔가?
올림픽 근데 못 할 텐데.
아니 이미 취소됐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억지로라도 뭐
우리 백신 있으니까 괜찮다 뭐 이런 식으로.
동아시아 체육대회 뭐 이런 식으로 해갖고 뭐 하고 싶은 거지.
아니, 근데 이제 계속 얼마 전까지도 IOC의 토마스 바흐 위원장이 올림픽 그대로 한다라는 식의 기사가 계속 나와요.
어.
정말 그거 보면서 송작가TV 계속 보셨던 분들은 처음으로 그 생각부터 하셨을 것 같아요. 도대체 얼마를 받아 처먹은 거야. <laughs> 일본으로부터. 왜 저러는 거예요 도대체. 네.
일본이랑은 동업관계죠.
음.
이게 이 돈은 다 전부 다 이제 미국의 MBC가 내는 겁니다.
음.
얘네가 올림픽 중계권을 갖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얘네들은 TV 중계만 해갖고 세계에다 쏴서 광고비만 거두면 되기 때문에 일본의 코로나가 창궐 하든 뭐든 별 관심이 없어요. 선수들만 입국시켜서 무관중 경기라도 해라 이거야.
아, 소름 끼쳐.
광고만 넣으면 되니까.
아니, 그럼 선수들 안전은 누가 책임질 거야?
어.
몇 명 안 되잖아.
아,
몇 명 안 되잖아 동원되는 거.
무슨 말이에요? 미국은 라이언 일병 한 명을 구하기 위해서
스텝이 얼마나 많은데.
뭔 개뿔 같은 소리야, 이씨.
그런 미국이란 말이에요. 자기네들이 이미지 메이킹을 한 미국이.
어, 참.
예.
그래서 이제 지금 이번에 그 일본이 연습한다고 돔구장에다가 풀로 사람들 채워놓고 몇 명 감염되나 보자 이 지랄도 하고 있고요.
아, 진짜 너무 너무
무서워.
네.
무서워, 진짜.
무서워요. 응.
체조대회 열어갖고 외국 선수들 불러다가 대회 한번 해보자 이러면서 나름대로 생체 시험을 하고 있는데 일단 유럽에서 이거 그 참석 못한다.
생체시험. 아,
왜냐면 유럽 자체에 있는 감염률이 너무 높기 때문에 유럽 선수들 자체가 출전할 수 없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고, 결과적으로 미국도 출전 안 시킬 거예요. 그러면 아까 얘기한 대로 동아시아한테 그 이상 교화해도 안 돼. 아시아 국가나 아프리카, 남미 국가에서 뭐 어쩔 수 없이 출전비라든지 뭐 경기 보조를 위해서 올 수 있는 뭐 이런 정도의 사람들 말고 그나마 좀 선진국, 그러니까 스포츠 강국에서 이름 있는 선수를 보기는 사실상 불가능할 것이다라고 보이는 거거든.
아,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기는 열리면 중계료는 따먹을 수 있다. 그래야 손실을 줄인다라고 하는 게 일본 입장인 거죠.
참, 예.
참.
아니, 생체 실험이라고 하니까 좀 너무 뭐라고 해야 되나? 충격적이네요.
아, 얘들은 이렇게 아유,
생각해보니까. 그렇게 생각 안 해봤는데.
아니
얘들은 옛날에 731 부대에서 하던 만행 그 짓거리를 그대로 또 하고 하려고.
아이고.
도쿄돔 안에 사람을 가득 채워넣고 야구 경기를 보라고 하면서 그 안에서 어떤 방식으로 얼마나 전염이 되고 누구를 통해서 보자, 그걸 보기 위해서 마스크를 씌운 군도 있고 안 씌운 군도 있고 막
아,
아,
그러니까.
이거는 말 그대로 그 공개 그 생체 실험 아니면 이게 뭐냐고 결과적으로.
그러니까.
아니, 그리고 진짜 일본 국민들은 어떡할 거야?
아유, 네, 네, 네.
왜 반항을 안 하지? <laughs> 저항을 안 하고? 뭐지? 이 사람들은?
네, 미국 계신 김미양님, 이 PD는 너무 순진해라고 말했어.
네, 제가 너무 순진합니다.
미양 언니는 미국에 있지 않고 미양 언니의 동생인 미정 씨가 뉴욕 간호사로 있다고요.
미정 씨예요.
네.
언니 제주도에 계시죠? 미양.
아니요. 미양 언니는 서울에 있고요.
뭐야?
어머님이 제주도에 계시다고요. <laughs>
야, 우리가 너무 애청자들 그 인적관계까지 너무 깨고 있는 거 아니야? 이 정도 되면?
아니, 미양 언니는 파켓몰 단골 고객이라고요.
예.
동생들이 <laughs> 다 뼈꼬리 빠져서 그렇지.
대신 동생들이 다 결제해주는 VIP 고객.
돈은 내가 안 낸다.
미양 언니 사랑해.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갑자기 미양 언니 때문에 빵 터지냐?
그러니까요.
네.
아, 네.